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옆에 사는 지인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다가 어느 날부턴가 사이가 멀어지게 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가깝게 옛날처럼 지낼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웃이라는 것은 서로가 예의를 딱 지키고 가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너무 가까이 지내다 보면 그 선을 넘는 때가 있어요. 근데 사람은 가까울수록 딱 이 예의와 이 법을 더 잘 지켜야 돼요. 왜냐면은 서로가 가깝다 보면은 네 건지 내 건지 이것도 모르고 서로 다 하다 보면 여기에서 서로가 기분이 나빠져요. 하나 나빠지고 두 개, 두 개, 두 개가 그렇고 세 개 그렇고 네 개 그렇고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음의 문을 닫게 되거든요. 근데 서로가 어느 누구나 부부간이나 아이들이나 아니면 가족간이나 친척이나 모든 이 사회의 모든 분은 진심으로 선을 딱 그어가면서 이웃 간에도 지내야지만이 그 이웃 간도 행복하게 잘 지나갈 수 있는데, 서로가 너무 가까이 가다 보면은 이거는 늘 삐그덕해요. 늘 뭐가 잘못했니? 너는 이랬니? 너는 이래서 서운했어. 정말 기분 나빠. 응? 너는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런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게 돼요. 이 사람이라는 거는 이 세상을 태어나서 살 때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면, 아, 내가 해야 할 일만 확실하게, 정확하게, 완벽하게, 친한 사람도 그 존경을 해줘가면서 그게 친해야지만이 그게 오래 갈 수가 있지, 존경도 안 해주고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네 건지 내 건지 모르게 이렇게 지나다 보면 그거는 100% 깨지게 돼요. 사람이라는 것은. 그러나 친할수록 더 예의를 지키고 친할수록 더 반듯하게 가면은 그거는 영원한 친구가 될 수가 있고 영원한 이웃이 될 수가 있고 영원한 우리가 모든 사람을 다 행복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은 다 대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친하다면 그냥 친한 내색을 너무 하다 보면 그게 가다가 100% 다 깨져요. 100% 다 어긋나요. 100% 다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너는 이랬는데 나는 너를 이렇게 해줬는데 너는 이렇게밖에 안 해줬네. 이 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주면 준 거를 다 끝내야지, 준 거에 대해서 그거를 내가 너를 이렇게 많이 줬는데 너는 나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거는 좋은 복도 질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마음에서 우러나서 주면 준 거로 다 끝내고 내가 해주면 해준 거로 다 그대로 끝내야만이 이게 서로가 소통이 되고 대화가 되고 화합이 되고 감사함을 느끼고, 왜? 나는 너 이렇게 줬는데 너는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는 마음에서 사람이 진심이라는 게 마음에 와서 닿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서로가 이웃 간에도 선물을 주든 아니면 1,000원짜리를 뭔가를 갖다 주든 내가 마음을 어떻게 담아서 이웃 간에도 정말로 접시에다 딱 이쁘게 해서 아유 이건 별거 아니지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하는 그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한 달이가 열 달이가 1년이가 10년이 가도 참 그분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세상에 이렇게 정성을 담아서 이렇게 가지고 온 것이 너무너무 그때 그 모습이 영원히 변할 수가 없어요. 그 감사함은, 사람은 선물이라는 거는 크고 작고 간에 떠나서 내 마음으로 정성을 담아서 해드리는 것이 이게 제일 소중한 거예요. 이 사람은 같이 이렇게 지낼 때는 이웃 간이나 친구 간이나 모든 간에 가족이나 아니면 친척이나 모든 사람을 이렇게 봤을 때는 내가 과연 진심을 담아서 어떻게 하느냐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냥 요란스럽게 그냥 남한테 잘 보기 위해서 막 요란스럽게 하는 거는 그거는 마음에 와서 닿지가 않아요. 그거는. 그리고 정성을 담아서 조그만한 거라도 정성을 담아서 하는 그 마음은, 그 정성을 담는다는 것은 내가 요거 조그만한 거라도 이게 맛이 있으려나? 그러나 내가 맛있는 걸 나를 먹지 말고 맛있는 걸 남을 줄 때 정성을 담아서 갖다 주면은 그거는 그 상대방이 너무 잘 알아요. 아, 이게 정말 정성이구나. 아니구나. 이거는 그냥 아이고 그냥 갖다 주는구나. 그냥 이거는 뭐 그냥 인사차려 왔구나. 이런 것을 사람은 마음에서 얼마만치 전달할 수 있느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서로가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하다 보면 여기에서는 이제 구미 가서 이웃 간에도 쳐다보지도 않고 서로 왕래도 안 하고 서로가 늘 집에서 미워하는 생각, 내가 저렇게 해줬는데 쟤는 저렇게 할 수가 있어. 이쪽 집에는 너는 이렇게 했는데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서로가 이제 계속 전 업을 쌓고 사는 거예요. 이게. 이런 걸 보면 너무 안타까워요. 이거는 어디서 오느냐 하면은 서로가 예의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거는 마음의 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웃이나 가족이나 친척이나 친구나 모든 관계성에서는 내가 예의를 지키고 가는 것이 이게 인생에 살면서 최고 중요해요. 기본이 이 기분이 되면은 뭐든지 어디 나가서든지 이 가족이나 사회나 직장이나 모든 친구 간에나 다 이 기분만 되면은 누구든지 다 칭찬을 받을 수 있고 정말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정말 저분은 감사한 분이야. 저분은 정말 존경스러워. 아니면 저분의 진짜 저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 돼. 이런 마음을 복을 짓고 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들 우리가 살면서 이웃 간에 사실 힘든 사람들이 많아요. 미워하는 사람도 많고 오면은 옆으로 비껴가고 안 보려고 하는 사람도 많고 우리가 이렇게 살지 말고 우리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들 이 시청을 하신다면 이웃 간에도 서로가 사랑하며 존경하며 서로가 선물이란 아니면 맛있는 음식이 있다면 정말 내가 먼저 빼놓지 말고 정말 이거는 정성을 담아서 내가 우리 이웃에 갖다 줘야 되겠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 그분도 받는 그 상대방도 아, 이거는 정말 진심으로 갖고 왔구나라는 거를 상대가 느껴지게 돼요. 우리가 모두 다 같이 함께 노력하며 우리가 합심하며 하다 보면 이웃간도 행복해지고 이 사회도 모두가 행복해지고 사랑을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노력하며 해봅시다. 감사합니다.